안녕하세요. 정수기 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세라믹 하우징, 세라믹을 하우징에다가 삽입하는 방법과 오픈을 보통 우리가 두 개가 오픈을 하는데 한 개 가지고 이 세라믹을 열고 닫고 하는 방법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세라믹은 하우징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거, 이거 좀 고급형에 들어가는 하우징입니다. 그릇이고요. 자, 요거는 요렇게 완제품으로 요렇게 하나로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냉온 정수기에 주로 사용하는 세라믹입니다. 여는 방식은 오프너의 생김새가 좀 다를 뿐이고 방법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거보다는 고급형인 이 세라믹을 삽입하는 방법과 오프너로 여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세라믹은요, 이 하우징에 삽입하기 위해서는, 자, 요 보시면은요, 헤드에 보시면은 두 개의 구멍이 있죠. 하나는 중심부에 있고 하나는 가 쪽에 있습니다. 이 가 쪽에 있는 부분이 in입니다. 물이 들어가고, 자, 중앙에 있는 게 물이 나오고, 이걸 거꾸로 연결하게 되면은 세라믹이 짧은 시간에 수명이 단명됩니다. 막혀가지고 이 세라믹 속을 팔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자, 속을 팔 수가 없으니까 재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표면에 어떤 물질들이 묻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가에 있는 in에다가 정확하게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나오는 거는 아웃이죠. 여기에서 물이 출수되는 건 우리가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헤드를 잡으시고요. 이 고무를 정확하게 넣으십시오. 넣고는 여기에 바셀린을 조금 발라주면은 좀 더 수명이 오래가고 매끄럽게 잘 잠깁니다. 그걸 해주시면은 좀 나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끼우는 방법은요. 자, 요렇게 돌을 잡고 이렇게 돌리시면 안 됩니다. 무리가 가거든요. 어떻게 하느냐면은 살짝 돌을 잡으시고 요 상단에 플라스틱을 여기에 힘을 줍니다. 플라스틱 힘을 주고 헤드를 돌리는 거예요. 헤드를 돌리시면 됩니다. 헤드를 이렇게 돌리시면은 어느 시점 되면은 여기 중앙에 고무 패킹이 또 있습니다. 까만색 보이십니까? 요게 살짝이 눌리는 듯한 느낌으로 헤드를 돌리셔야 돼요. 헤드를. 자, 헤드를 이렇게 돌립니다. 자, 돌리면 어느 정도 고무가 살짝 눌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무리하게 잠그시면은 무리가 가겠죠. 자, 손상됩니다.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이 하우징을 요렇게 씌우듯이 살짝 넣으시고, 자, 자연스럽게 손으로 이렇게 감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도 바셀린이 좀 묻어 있으면은 매끄럽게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겠죠. 자, 이렇게 바셀린을 조금 발랐다 해가지고 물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중앙에 고무 패킹이 있으니까요. 자, 요렇게 돌립니다. 자, 오늘은 이 오프너를 두 개를 이용했을 때는 하나는 헤드 위로 가고 하나는 헤드 아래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모으면은 이게 잠기고 벌리면은 열립니다. 자, 그런데 한 개를 하는 방법을 오늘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 오프너가 좀 비싸요. 이 플라스틱인데 하나에 10,000원씩 우리들이 구매를 합니다. 근데 비싸니까 한 개를 이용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오프너를 상단으로 올려요. 상단으로. 요 두 개 고리 있거든요. 아래로 고리 있는데, 자, 고리 아래로 있죠. 요거 상단으로 올립니다. 올리면은, 자, 눕혀서 잘 보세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프너 다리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완전히 올린 상태 살짝 이렇게 손으로 올려요. 올린 상태에서 좌측으로 돌리면은, 시계 반대 방향이죠. 좌측으로 돌리면은 열리고, 거꾸로 이 오프너를 이쪽으로 보내 가지고요. 이쪽으로 보내 가지고 오프너 손잡이를 우측에다 넣고, 자, 이거 하우징을 우측으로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잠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개 가지고도 충분히 열고 닫고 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힘으로 손으로 살짝만 조아주면 됩니다. 고무 패킹이 눌러졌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자, 반대로 했을 때는, 자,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이겠죠. 오픈의 손잡이가 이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살짝 여기에 걸린 듯 누운 상태에서 손으로 잡고 살짝 돌리면은 열립니다. 열리고, 자, 반대로 오프너 손잡이를 우측에 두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잠긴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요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자, 잘 안 빠져요. 아래 우가 안 맞으면 잘 안 빠질 때는 살짝 조금만 더 살짝이 좋으면은 속 빠집니다. 자, 반대로 여는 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자칫하면은 물이 누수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잠근다는 마음으로 우측으로 조금 더 돌리면은 이빨이 서로 아래 우가 맞으면은 요 오프너가 이렇게 싹 빠집니다. 넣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잘 빠졌으니까 들어가기도 잘 들어가겠죠. 들어갔습니다. 열 때는 다시 오프너를 좌측에, 손잡이를 좌측에 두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열립니다. 자, 이해하셨죠? 예, 간단한 원리이기 때문에 오프너를 우리가 두 개를 이용해서, 비싸니까 두 개를 이용해서 쓰실 필요 없고요. 저도 해보니까 두 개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한 개를 이용하는 게 더 안정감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자, 요렇게 손잡이를 우측에 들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잠깁니다. 잠근 상태에서 빼는데 잘 안 빠져요. 안 빠지면은 조금 더 살짝 한 골 정도만 더 가면 되니까 톱니바퀴가 조금만 조금만 힘썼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속 빠집니다. 잘 빠집니다. 이렇게. 자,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자, 요게 뭐냐면은 이 하우징을 싱크대 안에 거는 걸이입니다. 걸이. 요렇게 상태에서 싱크대에 요 모형을 갖다 나사를 박아 가지고 이거를 거치를 하는 겁니다. 거치를 한 상태에서 요렇게 집어넣으면 요렇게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요 걸이입니다. 자, 요 걸이까지 제가 보통 소비자들한테 가서 이렇게 달아드리거든요. 오늘 요런 정도로 오늘 영상을 찍겠습니다. 다음에 또 세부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영상 촬영해서 또 업로드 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